이번에는 그 ADF 정전기 방지 브러쉬 교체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정전기 방지 브러쉬가 이렇게 붙어져 있는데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 많이 노후가 돼서 요거를 교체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정전기를 방지하는 브러쉬를 살살 잡아 다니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끝까지 제거를 다 하시고서 끝에 조금 남은 거는 상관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판매를 하고 있는 그 정전기 방지 브러쉬를 뒤에 부착이 되어 있는 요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하신 후에 틀의 첫 번째 마디부터 붙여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그 틀의 그 정전기 방지 브러쉬가 너무 올라가서도 안되고 너무 밑으로 내려가서도 안됩니다. 정중앙에 맞춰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